그렇지. 어휴, 버텨. 그렇지. 스턴? 야, 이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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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게 불고기 나르다 이 새끼야. <laughs> 와, 나 개단단해. 오! 야, 이거 개좋네 씨발. <laughs> 야, 나르가 안 죽어. 야, 재밌는데? 아니, 이번에 게임을 좀 하는데, 아니 요즘에 그 유튜브에서 그 불고기 요네 영상을 봤거든? 불고기 요네, 불고기 야쏘 그걸 보는데, 오, 야, 이거 좀 신박하고 생각보다 좋네 하고 있었거든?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내가 랭크를 돌리는데, 아니 그 불고기 요네랑 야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 너무 많아 불고기. 그게 미치겠는 거야 보면서. 그래서 나도 하기로 했어. 나 오늘 할 거 불고기 나르다. 상대 세주네. 근데 세주 정도면 이게 오래 팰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확인해보려면 탱커 상대하는 게 맞아. 아 근데 이론상 불고기 나르 괜찮음. 나르한테 필요한 공속이랑 피흡 주면서 탱도 올린다. 이론상 좋거든? 하지만 문제가 태불망이 붙어야지만 터지니까. 야, 한입만 없이.
어?
아 몰라. 야, 스펠 빼고 시작해도 돼. 질 자신 없음. 이게 맞아? 야, 거리 저 개길다 진짜. 요즘 뭔가 게임이 이상해. 약간 top에 오는 애들이 근데 신기한 게 딜러들이 탱템 가고 탱커들이 딜이 뒤지게 세고 그냥 게임이 이상해 그냥. 얘 마나 없잖아. 이기지 않을까 내가? 그렇지. 마나 없는 거 보고 들어왔거든 일부러. 이러면 아래쪽에서 스펠 다 뺀 거 치고는 나쁘지 않다. 야, 화나냐? 화나냐? 와, 개달다. 아, 나와. 어? 어, 그렇지. 어씨, 안 맞는 줄. 야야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움. 궁 뺏어서 써! 아니! 오이씨. 아, 진짜. 야, 이거는 <laughs> 이걸 못 맞추네. <laughs> 아래도 지는데? 야, 조졌다. 이거 이길 수 있냐? <laughs> 야, 아래가 그냥 다 터졌는데 나 빼고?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는 근데 이거 평타 이렇게 많이 칠 수 있으면 불고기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랄. 아, 진짜. 아니, 야, 진짜. 야, 한 라인 정도는 질 수 있는데 나 빼고 다 지는 거는 좀 심각하지 않나?
적이
오케이, 이 판으로서 불고기 나르의 사기성을 보여준다. 이 판 이기면 그냥 불고기 나르 10캐리 인정? 이겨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휴, 버텨. 그렇지. 스턴? 야, 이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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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게 불고기 나르다 이 새끼야. <laughs> 와, 나 개단단해. 오! 야, 이거 개좋네 씨발. <laughs> 야, 나르가 안 죽어. 야, 재밌는데? 야, 딜도 쏠쏠하게 넣음. 야, 왜 좋지? 씨발, 좋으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솔랭에서 쓸만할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잘 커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 근데 그렇다기엔 상대도 잘 큼. 뭐지? 뽀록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버텼다. 그렇지.
막을 수
아, 야스오로 못 잡은 게 좀 크긴 하다, 근데. 아, 근데 뭐가 안 돼, 이거. 근데 진짜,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게임이 그냥 힘드네? 이게 적당히 들어가거나 해야 되는데 팀이 그걸 못 받쳐주니까 힘들다. 깜짝아, 씨. 아, 강타로 죽어, 무슨. 아, 진짜 나르 저거 스턴 걸렸을 때도 2단 점프 되게 해줘야 돼. 반응했는데 죽는다니까? 억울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들어오든가. 아씨, 아직 AP 마저가 너무 오다. 야, 올라가는 거 반칙 진짜. 아, 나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길만한데 이거 좀. 아, 너무 차이가 많이 나 진짜. 아, 진짜 이거 이길만한데 게임. 아. <clears throat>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훨씬 좋은데? 지금 상대팀이 엄청 잘 컸는데 14kill 5대 15시 완전 그냥 잘 큰 야소보다 딜을 잘 넣었어 지금. 솔직히 불고기? 그냥 예능용이지 진짜 실전으로 쓰려면 석원 플러스 몰왕이 낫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좋아. 이게 사람들이 쓰는 이유가 있네. 그냥 몰왕, 태불방, 치속 요 세 개가 너무 잘 어울려 그냥. 야, 근거리 평타 챔프면 이거 가볼만해 진짜. 아니, 그냥 개재밌는데 그냥? 야, 근데 울팀 좀 나 명예 좀 주지. 야, 나 빼고 다 쌌으면 명예라도 주지. 기분 좋게. 좀 그렇네.